우리가 이 신명기 또 율법의 말씀을 보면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할 것인지 또 서로에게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매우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쭉 등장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굉장히 상세한 규정들이 나와 있죠. 근데 이것을 도덕교과서나 윤리교과서로 보면 원래 이 율법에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놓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그 공동체 내에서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할 것이냐에 대한 규정들이 나옵니다. 이 규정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여기서 정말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 같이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자, 10절을 보시면 이웃에게 뭔가를 꾸어줘야 되는 상황이지요. 그런데 전당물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요즘으로 치면 담보죠, 이게. 그렇죠? 전당물이 필요해. 그런데 돈을 꾸어주는 사람이 그 집에 들어가서 자기가 그 집에서 아, 이게 돈 좀 되겠다, 그래서 들고 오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돈을 빌리는 사람이 자신의 집에서 자신이 그 전당이 될 만한 것을 가지고 나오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꾸어준다고 해서 그 사람 집에 함부로 들어가서 내가 이걸 전당물로 가지고 가겠다, 이렇게 폭력적으로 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그 사람이 참 가난한 사람이어서 전당물로 맡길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러면 내가 내 겉옷이라도 전당물로 맡기겠습니다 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죠. 그러면 이 당시의 팔레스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심하니까 밤이 되면 기온이 내려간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불 대신 겉옷이 이불 역할을 하는 그런 사회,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겉옷을 전당물로 내어주고, 그리고 나면 그 밤에 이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이 벌벌 떨면서 잠을 청해야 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13절을 보시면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 전당물이 뭔지가 그 다음에 나오죠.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그죠? 그 옷을 입고 자며. 그러니까 전당물이 옷이었던 거예요. 겉옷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해요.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이 사람이 너를 위하여 축복할 것이다. 이때 이 축복이 바라크거든요. 이 사람이 너를 위하여 기도할 거다, 하나님 앞에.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 너의 의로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면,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이 너희 형제, 동족 유대인일 수도 있고 이방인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게 내 성문 안에 유구하는 객, 그러니까 이방인, 외국인이죠. 그가 유대인이든 그렇지 않든 간에 그 품삯을 당일에 주어라. 그 품삯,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아까는 전당물이었는데 지금은 일을 하는 노동자의 모습이죠. 품삯을 당일에 주어야 한다. 왜냐하면 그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그날 받은 품삯으로 그날의 양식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다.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러니까 이 품꾼이 그날의 품삯을 받지 못하여서 주린 배를 움켜쥐고 잠자리에 들 때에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오늘 일을 했는데 품삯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만일에 그렇게 한다면 그것이 너에게 죄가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도 이 모든 일의 마지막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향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17절로 가서 보시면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잡지 말라. 약한 자에 대해서 너가 힘으로 누르거나 또 그를 더 어려운 지경으로 몰고 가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너를 속량하시고 종되었던 너를 건져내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너희가 받았기 때문이다. 구약에 있는 율법서의 내용을 보면 끊임없이 등장하는 것이 이 출애굽 사건이에요. 내가 종되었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너를 건져주시지 않았느냐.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그렇게 속량하시고 구원하시지 않았느냐. 너가 그것을 기억하라. 그래서 출애굽의 사건은 단순히 그들이 그냥 구원받은, 건짐받은 노예 해방의 사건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삶에 있어서 가장 기준이 되는 그런 하나의 사건, 경험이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신학자들은 뿌리 경험, 이걸 root experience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이 출애굽 사건, 이것이 이스라엘이 공동체를 이루고 하나님 나라 공동체가 형성되어져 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준이 되는 경험이었다. 언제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때에 우리를 건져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간직하고 사는 사람이라면 너희가 어떻게 살겠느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살아서 움직이면 그 은혜에 빚진 자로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내가 그 은혜에 빚진 자로 내 언어 생활은 이러해야지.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건지시고 정결케 하시고 자녀 삼아 주셨는데 나는 하나님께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입은 사람인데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 은혜의 만분의 일 정도를 함께 나누는 것, 이게 내가 해야 될 당연한 일이지. 그게 내가 칭찬받을 일이 아니고, 그것이 내가 보상을 받아야 할 일이 아니고, 그것이 내가 높임을 받아야 할 일이 아니고, 그것이 사람들이 알아주어야 할 일이 아니고 당연한 일이지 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라. 계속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만일에 여기에 있는 이 내용들을 전당물에 관한 이야기, 품삯에 관한 이야기를요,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신 그 구원의 은혜, 속량, 구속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그런 일을 베풀었다면 그런 선의를 베푼 사람의 마음속에 뭐가 남을까요? 나의 의가 남겠죠. 나의 공로가 남겠죠. 나의 자랑이 남겠죠. 아, 저 사람 내가 그렇게 도와줬던 사람인데, 그런 자기 의와 자랑이 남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비하면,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나를 속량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이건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 그런 고백이 있는 사람은 그가 행하는 어떤 일도요, 자기의 의나 자기의 자랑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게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늘 가슴속에 간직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우리를 건져주신 십자가의 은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잊지 않는 그런 영적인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을 보시면 수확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뭇, 한 뭇이란 한 묶음을 뜻해요. 곡식을 수확하다가 한 묶음을 잊어버렸어요. 떨어뜨렸어요. 그러면 그것을 남겨두라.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여기도 바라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 복받는 삶을 살고 싶으냐? 이렇게 살아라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감람나무를 뜬 후에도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도 남은 것은 그대로 두어라. 자, 이렇게 말씀한 뒤에 마지막 22절에서 다시 또 반복하고 있어요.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서로를 대하는 매우 서로에 대한 수평적인 관계에 대한 것이지만 이 모든 하나님 명령의 그 끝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고자 하는 게 중요한 건 뭐냐면, 너희 인생에 복 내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너희 인생을 여태까지 이끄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앞으로도 그 하나님께서 너희 인생을 책임지실 것이기 때문에 모든 좋은 것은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네가 그 하나님 바라보고 너희 형제를 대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형제와 내 자매에게 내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그러한 은혜의 통로로 살지 않으면 그것이 하나님께 그것이 죄가 될 것이다. 여기 본문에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15절 끝에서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셨고, 또 반대로 19절에서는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그죠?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 달려있고 내 인생에 복과 은혜를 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윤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기억되느냐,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복받는 사람이냐, 내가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이 은혜를 나누는 사람, 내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내 형제와 자매를 향해서 그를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 우리가 기쁨의 50일 이렇게 쭉 하고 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 내 곁에 계시기에, 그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에 내가 내게 주신 이 은혜, 나를 살려주신 이 부활의 그 은혜, 부활의 첫열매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게 천국 소망을 주신 이 은혜, 이 은혜를 기억함으로 내가 오늘 어떻게 이 은혜를 나누며 살 것인가, 어떻게 이 은혜 받은 자답게 그렇게 나는 내 지체를 위하여 축복하는 삶, 내 지체를 위하여 기도하는 삶, 내 옆에 있는 한 사람을 위하여 그를 사랑하고 섬기는 삶, 용서하고 화해하는 삶, 어떻게 나는 은혜의 통로로 살아갈 것인가? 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천국 복음을 어떻게 전하고 살 것인가? 어떻게 표현하고 살 것인가? 그 고백을 가지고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눈을 열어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무엇으로도 다 갚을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주님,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속량하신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라 하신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도 죄와 사망의 멍에에 매여 죽음의 운명을 향해서 달려가던 우리의 인생의 열차를 멈춰 세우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셨고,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으셨고, 우리로 하여금 놀라운 천국 소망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주의 백성 삼아 주셨사오니 주님 앞에 이 은혜를 늘 기억하고 이 은혜를 나누며 이 은혜를 자랑하고 이 은혜를 증거하며 이 은혜를 삶의 열매로 나타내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화요 기도팀 또 전도팀 모여서 주님 앞에 여러 가지 교회를 위한 기도의 제목, 성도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의 제목 가지고 엎드릴 터인데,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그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고 그들 각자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에 응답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복음 들고 나가서 전도하는 귀한 주의 백성들의 발걸음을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소식을 전하는 자의 그 발걸음이 아름답다 하셨는데, 하나님 그들의 인생이 주님 주시는 하늘의 복으로 풍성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국회의원 선거를 또 진행하는 모든 과정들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뉘어져 있는 이 나라의 마음을 주님께서 모아주시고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거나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힘을 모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나라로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그 가운데서 정말 좋은 일꾼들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환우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하나님 바라보는 그 주의 백성들을 다 지키셔서 하나님, 육신은 연약하지만 그 영은 더욱더 강건해지고 몸은 쇠약하지만 하나님 향해서 올려드리는 예배와 기도는 더욱더 풍성하고 뜨거워지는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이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보호하시고 이들이 오늘 감당해야 할 일들과 만나야 할 사람들과의 만남과 은행심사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 늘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